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우리 모두가 달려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삼 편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좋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그 변함없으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들을 품어주시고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의 주 되신 참된 선한 목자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거하지만 하늘나라에 속한 자들로서 오늘 하루 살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 가운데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모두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새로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만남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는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만남들 가운데는 기쁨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며 또한 그렇지 아니한 슬픔의 만남, 또한 두려움의 만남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과 사울이 다시 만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십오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라는 헤렘의 전쟁을 선포하여 주셨고 그 말씀을 사울에게 전달한 사무엘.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난 이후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사무엘에게 나타나 말씀하여 주셨고 또한 그 말씀을 받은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러 내려가는 모습이, 또한 그 만남이 이루어지는 모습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본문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은 사무엘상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타났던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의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전쟁은 사울의 아들이었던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기습 공격한 사건으로 인하여서 비롯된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할 수 없는 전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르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왔을 때 그들의 병거는 삼만이었으며 또한 마병은 육천 명이었으며 또한 그들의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셀 수 없는 이 어마어마한 병력을 이끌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 올라온 사건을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사울은 길갈에서 사무엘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다 그 정한 시간에 도착하지 아니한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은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자신의 임의대로 드렸던 사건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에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사울의 왕권, 사울의 나라는 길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에 그의 죄악을, 사울의 죄악을 지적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떠나갔습니다. 사무엘은 기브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의 사건 속에는 더 이상 등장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십사 장에 사무엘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블레셋과의 전쟁이 마친 이후 십오 장에 다시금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에게 전하기 위하여서 다시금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은 사무엘이 다시금 사울에게 다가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는 것이 편하지 아니하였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 아마도 사울은 두려운 마음으로 사무엘을 맞이하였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사울이 하나님께서 아말렉 백성들을 향하여서 진멸하는 전쟁, 그 모든 것을 죽이는 헤렘의 전쟁을 명령하였지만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취사 선택하는 모습, 자기의 편리와 자기의 생각에 맞게 순종하는 모습 우리가 보았습니다. 지난주 토요일 함께 보았던 말씀 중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 말씀에 사울의 죄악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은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음을 우리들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취사 선택하였습니다. 자기의 보기에 이로운 것들, 자신이 보기에 유익한 것들은 남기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들은 진멸함으로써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것과 같은 모양만, 모습만 드러내려는 사울의 연약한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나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순종한 사울을 버리시기로 결정하시고 그를 책망하시고 또한 그를 징계하시는 말씀이 오늘 함께 나누는 본문의 말씀과 또한 앞으로 나누게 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받게 됩니다. 이러한 context 가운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사울에게 선포됩니다. 그것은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나타나는 말씀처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이 사울에게 선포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수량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사무엘의 입술을 통하여서 사울에게 선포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사무엘과 사울의 첫 만남은 복된 만남이었습니다. 또한 기대되며 흥분되는 만남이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하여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은 그러한 기대함을 가지고 사울을 만났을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그들의 만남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악화되어가는 만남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 이 두 사람의 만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무엘이라는 한 사람과 또한 자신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한 사람, 이렇게 말씀을 묵상해 볼 때 우리들에게 비춰진 사울의 모습과 사무엘의 모습은 너무나도 대조를 이루는 두 사람이 우리들에게 소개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행하는 사람, 또 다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선포되었지만 그 말씀대로 지키지 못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또 한 사람. 이 두 사람의 관계를 보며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관계들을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어느 쪽에 누구의 모습과 닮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제 사울 왕을 버리시고 또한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는 말씀을 사무엘에게 선포하실 때 사무엘은 온 밤을 새우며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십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근심하며 밤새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자신과 대립을 이루는 한 인물이지만 그 인물마저도, 그 사람마저도 사랑하고 품기 원하는 사무엘의 마음, 즉 하나님의 마음, 사무엘의 모습을 통하여서 발견하게 됩니다. 밤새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사무엘은 이른 아침 일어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울에게 선포하기 위하여서 사울을 만나러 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아말렉과의 전쟁 이후 사무엘과 사울이 다시 첫 만남을 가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만남을 통하여서 사울은 사무엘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십삼 절 말씀처럼 사무엘은 밤새도록 기도하고 사울을 만났지만 사울은 그에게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사무엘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그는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다라고 자신 있게 진실이 아닌 거짓을 사무엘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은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무엘은 사울을 책망합니다. 십사 절 말씀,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 이것은 어찌 된 소리냐라고 사울을 책망합니다. 사울은 오늘 본문 말씀, 또한 앞으로 우리가 보겠지만 그는 자신의 죄악은 숨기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릇된 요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였던 그 모든 죄악된 모습의 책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가하고 있는, 그들을 핑계하고 있는 사울의 연약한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사무엘, 그리고 자신의 죄악을 덮기 위하여서 핑계를 대며 또한 거짓을 남에게 모든 죄가를 전가하려는 사울의 모습, 이 두 사람의 만남, 우리와 하나님과의 만남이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을 부르셨을 때 아담은 하나님 앞에 여러 핑계를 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배필, 그 여자로 인하여서 자신이 범죄하였노라고 핑계하였습니다. 남에게 죄악을 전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 삶 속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대면할 때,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만남을 가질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고 있는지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피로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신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참 자유를 허락하신 주님 앞에 십자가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기쁨의 만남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죄악에 붙들린 바 되어서 두려움으로 주님을 만나고 있는지 우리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여 주신 말씀들을 우리가 준행하며 이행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것을 나의 연약함이 아닌 그 누구에게 책임을 전가하며 그 누구의 핑계를 대려고 하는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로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기쁨의 만남들, 축복의 만남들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만남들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으로, 스쳐 지나가는 만남들로 삼지 않고 그 만남 하나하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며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점이 많이 있지만 오늘 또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무한하신 그 변함없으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의 삶을 덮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 보혈의 피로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우리들의 모든 연약함을 십자가 보혈의 피로서 씻겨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구원의 은총을 의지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만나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대에 넘치는 만남, 기쁨이 넘치는 만남, 감사가 넘치는 만남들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만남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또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는 일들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은혜의 사랑의 도구들로 사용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또 중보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청교도의 믿음과 신앙을 회복하는 이 나라가 되게 하시고 무너져 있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회복하는 나라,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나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각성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두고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한반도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통치하심과 주님의 다스림이 드러나며 나타나는 한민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교회와 믿음의 백성들을 깨워주시고 다음 세대들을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날, 그 구원의 날, 신원의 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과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계속 남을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의 열매를 허락하시고 성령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소그룹 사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소그룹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의 역사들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을 소그룹 사역을 통하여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예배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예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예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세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쳐주시사 하나님의 거룩한 세대들로서 일어나게 하시고 이 세상의 죄악들을 쫓지 아니하며 하늘나라의 비전과 꿈들을 붙들고 나가는 이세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광선을 비춰 주시옵소서. 또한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슬픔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열방을 향하여서 또한 거룩한 제단을 향하여서 또한 우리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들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이 도시의 주, 주는 이 백성의 왕, 이 나라의 주 되신 주님. 주는 어둠 속의 빛, 절망 가운데 소망, 참된 평화 되시는 주님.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주는 이 도시의 주, 주는 이 백성의 왕, 이 나라의 주 되신 주님. 주는 어둠 속의 빛, 절망 가운데 소망, 참된 평화 되시는 주님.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놀라운 일 주 행하시리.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주와 같은 분 없네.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우리가 예배하는 이 도시로부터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 나라와 온 열방까지 더 위대한 일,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놀라운 일 주 주 행하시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 이 모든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더 위대한 일, 더 위대한 일 이 땅에 더 놀라운 일 이 도시에 이루어지리.